안녕하세요, 아재입니다. 오늘은 PUMP 차트 잠깐 보시고요. 그리고 또 간단하게 비트코인 어떤 상태에 있는지 간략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펌프가 아니라 수이 바이낸스 차트인데요. 일간 차트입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펌프가 수이의 경로를 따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그러면 수이 한번 간단하게 보실까요? 수이 같은 경우는 현재 사이클을 두 번째 지금 겪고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3단계, 4단계, 그리고 다시 상승, 그리고 하락했다가 처음 레인지 이 저점 그 위에서 다시 매집 단계를 거치고 있다가 거치다가 여기 4단계를 지나서 5단계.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아직 수이 차트를 작년 11월까지만 지금 보고 있는 건데요. 전부를 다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일단 펌프가 따라가는 경로, 그 비슷한 경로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봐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가 아니라 이거를 지금 이 수이 경로를 다시 보시면 상승, 하락, 횡보, 그리고 4단계, 상승, 하락, 횡보, 4단계, 그리고 다시 상승까지만 보시고 특히 어느 부분을 보셔야 하냐. 일단 이 레인지, 그러니까 두 번째 사이클에서 레인지 저점 위에서 매집 구간이 있었다. 그리고 이게 아주 독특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구간이죠. 그러니까 현재 이 점선이 0.25 레벨이거든요. 0.25 레벨 이 구간에서 오르락내리락 횡보가 꽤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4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그 과정이 이렇게 험난했다는 거죠. 네. 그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는 PUMP 차트 가가지고 한번 비교해 보시죠. 여기는 맥스 거래소 4시간 차트입니다. 저기 펌프 4시간 차트고요. 4시간, 이게 펌프는 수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기간이 짧기 때문에 4시간 차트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상승, 하락, 매집, 그리고 4단계, 다시 상승, 하락, 매집, 현재 매집 구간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수이하고 비슷한 상황인 게 그러니까 초기 레인지 저점 그 위에서 지금 매집 과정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말 그대로 잠깐 이탈, 그러니까 deviation이죠. 제가 며칠 전에 여기 일간 캔들이었을 거예요, 아마. 저기 데일리 캔들에서 이 부분이 데일리 캔들 한번 보실까요? 데일리 캔들에서 여기 이 캔들이 즉 망치형 candle pin bar가 나왔다. 그리고 MACD가 divergence 상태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마 진입하면 좋을 것이다 했는데 제 진입 자리를 주지 않고 가는 바람에 저 역시 진입은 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 핀 바가 나오고 나서 꽤 상승이 있긴 했죠. 이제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고요.
이게 지금 수이하고 비슷한 경로라는 게 어쨌든 현재 PUMP 같은 경우도 이 초기 레인지 위에, 레인지 저점 위에서 지금 매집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수이의 경로를 따라간다면 뭐 일단은 이걸 아주 잠깐만 보면 지금 현재 지금 가격이 0.38 정도 있는데요. 여기 레인지 저점을 다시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확인하러 올 수도 있죠. 그 과정에서 이렇게 살짝 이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충분히 지금 이 구간에서 매집할 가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특히 이 0.25 레벨, 이 0.25 레벨을 이 뚫는 그 과정이 꽤 험난할 거다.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수이의 경로를 따라간다면 무난하게 이 4단계를 거쳐서 다시 5단계, 그러니까 전고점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사이클 관점에서 크게 한번 본 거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사이클 관점에서 진입을 한다면 지금 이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분할 매수를 할 만한 구간입니다. 이미 여기에서 이탈이 한번 나왔다가 상승이 있었죠. 그러니까 상승하고 여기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 이 구간에서 지지가 지켜지는 걸 보고 여기에서 진입을 했어도, 그러니까 사이클 관점입니다. 트레이딩 관점이 아니라 사이클 관점에서는 여기에서 충분히 진입할 가치가 있었죠. 이쪽 밖으로, 그러니까 레인지 아래로 deviation이 나왔다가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지지받는 것을 보고 이쯤에서 충분히 진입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아마 이제 현재도 그냥 나는 무조건 이 구간 안에서는 분할해서 매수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저는 그럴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게 레인지 저점을 다시 체크하러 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굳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가격이 이렇게 올라올 때 다시 한번 진입하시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올라가다가 또 여기에서 맞고 내려올 수도 있죠. 여기에서 지난한 과정을 거치다가 올라섰을 때 여기에서 진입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이쪽이 1번, 여기가 2번 이렇게 엔트리가 되겠죠. 그리고 뭐 펌프는 이 정도, 사이클 관점에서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 번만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면 현재 사이클 2단계인데 2단계 중에서도 기존 이 레인지 저점 그 위에서 매집 과정을 거치고 있다. 그래서 충분히 분할 매수할 만한 자리가 맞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요. 그러니까 그때 몇 주 전에 제가 말했던 핀 바 자리가 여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핀 바 직전 캔들 이쯤이죠. 한 0.3366 여기를 테스트하러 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테스트하러 오지 않고 바로 여기에서 계속 지지를 받더니 올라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내려오고 있는 상태죠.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 저는 이쯤에서 맞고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긴 했었는데요. 이게 지금 전형적인 그 스윙 실패 패턴 SFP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candle 여기가 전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다가 현재 실패하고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거를 트레이딩 관점에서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피보나치를 한번 찍어 봐야겠죠. 피보나치가 여기를 저점으로 여기를 고점으로 이렇게 찍었을 때 618과 66. 참고로 0.66은 제 개인적인 그러니까 경험에 의한 세팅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0.618만 찍으셔도 돼요. 그래서 마침 딱 이 라인이네요. 0.66을 기준으로 하면 약 0.003547 정도고요. 그리고 마침 여기가 또 naked POC 자리입니다. 이거를 지워버리면 지금 여기에서 여기를 저점으로 이거죠. 네. 여기를 저점으로 여기를 고점으로 해가지고 이 볼륨 profile을 찍었을 때 현재 naked POC가 여기에요. 그러니까 아까 피보나치를 찍었을 때 그 자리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0.66에 거의 일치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진다면 진입해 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겠죠. 만약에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 여기에서 롱 베팅으로 진입을 했다. 네. 그렇다면 저라면 이 캔들을 기준으로 이렇게 손절가를 잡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밑으로 떨어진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 캔들을 더 이상 지지받지 못하고 떨어진다는 거는 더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가정이 되니까요. 그래도 이 손절가가 1.772%네요. 목표가는 물론 다시 이 스윙을 도전하러 갈 거라고 예상되니까 목표가는 여기를 잡는 게 현실적이겠죠. 물론 여기가 일단 월요일 저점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저점이죠. 어제 저점부터 시작해서 분할로 터는 게 안정적이긴 할 겁니다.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뭐 이 정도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참 묘한 게 이게 그러니까 그 10월 오픈 가격과 여기 지금 현재는 이제 이미 건드렸으니까 naked가 아니죠. 10월 오픈 가격과 이 POC도 마침 일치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맞고 떨어질 거다. 이게 스윙을 시도했다가 지지받지 못하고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쨌든 현재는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Monday, 그러니까 어제 저점을 지킨다. 어제 저점을 지키면서 이 weekly open 여기 위로 올라선다면 다시 여기까지 오지 않고 다시 도전할 가능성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현재 오늘의 트레이딩 아이디어는 이 구간에 온다면 다시 롱을 도전해 볼 것이다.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짧게 한번 보시죠. 지금 비트코인 상황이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뭐 이게 위험한 상황이죠. 네. 근데 꼭 지금 같은 이런 상황이 이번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이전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전에도 지금 짧게만 봐도 이렇게 두 차례나 있었습니다. 이때가 지금 25년 초네요. 네, 25년 1, 4분기인데 이때도 지금 일간 차트인데요. 이때도 저점을 낮추면서 이거 시즌이 끝나는 건가 싶었지만 말아 올렸었습니다. 그렇죠? 이때도 그래요. 이때도 분명히 저점을 낮췄었습니다. 네, 분명히 저점을 낮췄죠. 그랬는데 또 말아 올렸어요. 지금 어쨌든 지금은 불안한 상황인 건 맞습니다. 네, 현재 지금 이 캔들을 기준으로 분명히 저점을 낮췄었죠. 여기를 찍어보시면 이 전 저점이 여기였었는데 이 전 저점 밑으로 분명히 낮췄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캔들 밑으로도 내려왔다가 지금은 다시 말아 올린 상태죠. 그래서 만약에 진짜 이제 이 0.5 레벨 밑으로 간다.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여기를 이 저점, 그러니까 10만 1000, 10만 1000을 깨고 밑으로 온다면 아마 여기에서 지금 표시되어 있는 1레벨, 8만 초반, 8만 후반이죠. 여기까지도 충분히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뭐 부정적으로 보려면 한없이 부정적으로 보이는데, 근데 여기가 지금 10만 6천, 11만 6천 선이네요. 네, 11만 6천 선이죠. 네. 이 11만 6천 선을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이제 또 추세가 하락 추세에서 이번에는 고점을 높여는 게 되니까 기존 추세를 깨뜨리고 다시 상승 트렌드를 타게 되겠죠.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인 건 맞다. 위험하다기보다는 아주 중요한 상황인 건 맞다. 근데 꼭 그렇다고 부정적으로 볼 것은 아니다. 왜냐? 과거에도 이런 경험은 충분히 있었으니까. 그리고 어쨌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아직은 충분히 풀리진 않은 것 같아요. 뭐 기댈 수 있는 건 거기밖에 없겠죠. 이제 아마 금에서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으로 조금 넘어오기 시작해야 되는데 뭐 그걸 기다리는 수밖에 없지 않나. 비트코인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크게 보면 뭐 이건 제 바람이기도 하고요. 예상이기도 한데 이렇게 말아 올린 것처럼 여기서 말아 올린 것처럼 여기도 이제 그만 말아 올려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뭐 비트코인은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